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왔어. 아, 왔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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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고, 이렇게 침까지 흘려 있어. 아이고, 이 새끼들 뛰는 거 봐라. 빨리 와. 아, 일로 왔어. 잘 지냈네. 일로와. 일로와. 그러니까 잠깐만, 이번 주, 잠깐만, 잠깐만. 이번, 그러니까 오늘 말고 토요일 다섯 시에 끝나.
예,
다섯 시?
예, 예.
그러면 여기 있을 거지?
근데 나가요, 여기.
아, 아, 있을 거야?
마송 갈 거야.
그러면 토요일 날, 그러면 내가 여기 올 테니까, 여기 토요일 날 다섯 시 넘어서 올게, 오면 같이 내 차 타고, 어, 가서 애기 잘 있는지 보고 싶어.
예, 예,
왜 한 번만 보면 돼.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잘 있는지 그거 보고 보면 되니까, 어, 내가 그날 치킨, 치킨 좋아해?
예, 예. 아니야, 인규, 마송.
뭐 좋아해? 뭐 좋아해?
아이, 그냥 괜찮은데, 우리 토요일 밤에 나가니까 약속 있어요.
어, 몇 시에?
금방 가요.
아, 금방 가? 그럼 언제 볼 수 있어?
어, 아, 다 다음 주에요.
다음 주쯤에?
예, 예,
어, 그럼 다음 주쯤에 같이 한번 나 보고 싶어.
예,
왜냐면 안 보아서 마음이 아파.
어, 예,
그래갖고 어제도 막 꿈에서 생각이 나서, 어, 꼭 좀 나는 이게 우리 친구 믿어.
예, 어, 예, 예.
어, 진짜 뭐 안 죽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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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깍! 안 죽었지? 아, 잘 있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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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아, 걱정돼. 누가 얌얌얌얌얌 먹을까봐.
어, 그래.
꼭 좀, 어, 꼭 좀, 아니, 뭔 말인지 알지?
응.
내가 보고 싶어. 그래서 내가 내 차 타고 가면 내가 꼭 보고 싶어.
필리핀 사람 개 안 먹어.
부탁해. 어, 나 사람, 나쁜 사람 아니야.
예, 예,
좋은 사람. 에, 그러니까 나도 친구 믿어. 좋아.
예,
그러니까 친구 거짓말 안 해.
예, 예.
잘 있어. 음, 알았어. 그러면 한번 내 차 타고 한번 나중에. 어, 고마워.